어... 뭐가, 뭐가 살만하지? 하나하나 좀 볼까요? 이거 촉매제 열다섯 개, 여섯, 초, 전설 촉매제 여섯 개, 십오 강 팔십팔. 이거 템 볼 수 있나? 아, 볼 수 있네요. 진짜 자기가 적중 반지가 진짜 단, 속도 적중 반지가 단 한 개도 없는데 어떻게 해서든 좀 십칠 이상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그래도 눈 감고 살만하나? 이 정도면은. 아, 근데 솔직히 이런 템들 조금만 게임하면 나오는 거라서 필요 없긴 한데 진짜 만약에 급하면은 이거 이 반지가 좀 맛있어 보여가지고. 아, 목걸이도 그렇게 나쁘진 않구나. 음, 아, 근데 도-, 솔직히 돈 아깝다. 이거는 제 기준에선 비추네요. 이는 뭐야? 사성 오성 소환 인연 선택 상자. 하늘의 영, 인연. 아, 이거 오십 개? 이거 근데 생각보다 사성에서 오성 소, 소환권이면 그래도 이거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. 어, 이거 잘 나와요, 이거. 그래서 근데 이거 솔직히 저는 확률에 의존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해도 어차피 중복이거나 아니면은 뭐 쓸모없는 캐릭이 가능성이 높아서 나는 이런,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자기가 도감이 너무 낮다 하면은 솔직히 살만한 것 같긴 해. 근데 막 도감 한 구십 퍼센트 가는 사람들은 이런 거 굳이 사야 할까? 어차피 나와봐야 구데기 캐릭일 텐데. 음, 이것도, 이것도 이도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삼 이건 뭐야? 들써, 갈피, 오성 소환권, 소환권, 열 개 목금, 소환권, 초월 제화. 아, 이거는 단지나 석판 둘 중에 하나. 아, 이것도 솔직히 제 기준에선 이거 없는 거거든요. 소환권 이거 랜덤이잖아. 왜 확률에 의존해서 그 해야 돼? 이것도 별로야. 이, 이거 세 개 없는 거거든요. 그럼 이거 세 개만 보고 십만 원 주고 사는 건데. 아, 그러니까 단지 하나만 보고 사는 건데. 아, 근데 글쎄, 솔직히 가, 살만은 한데 가성비는 안 좋아 보여. 이것도 솔직히 비춥니다. 이거는 뭐야? 성장 핫딜 패키지 만천 원, 만원. 아, 이거, 이거는 두 개 사면은 무료인가? 이거 두 개 이만 이천 원에 사고 이거 뭐라고 그래? 여덟 개 더 받는 거야? 이 정도는 그래도 살만한 것 같은데. 근데 요즘 뭐라고 그래 에픽세븐이 많이 뿌리거든요. 어, 그래서 이것도 생각보다 요즘 뭐라고라 에픽세븐이 많이 뿌려가지고 필요한가 싶기도 한데. 근데 뭐 재화 쪼들리는 뉴비분들은 좀 살만할지도. 어, 이거는 그래도 추천은 할 수 있겠다. 앞에 것들은 다 좀 별로였는데 이거는 그래도 뭐, 이거는 이거 뭐야? 이게 축복. 사용시 열, 열두 시간 동안 이계 틈 및 토벌 이계 난이도에서 장비를 획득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다른 효과와 중첩되며 아이템 중복 사용시 효과. <gasps> 야! 이게 존나 좋네. 야! 잠시만, 이거 개 좋은데? 야, 이게 좋다. 그니까 이번 주 이벤트 진행할 때 이거 씹고, 야, 이게 말이 안 되네. 이게 삼만 삼천 원에 골드는 솔직히 뭐 이거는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니까. 근데 ip사귀 구십 개라고 하면은 야, 이거 가성비 솔직히 좋은 거거든요, 내 생각에는. 이거 산 사람이랑 안 사람이랑 스펙 차이 꽤 날걸, 내 생각에는. 어, 와, 이거 큰데. 음, 와, 이거는 클 것 같다. 이거, 이거는, 이건 되게, 음, 자기가 좀 중과금러다 하면 이건 사는 게 낫지 않을, 좋지 않을까. 나도 이거, 나도 이건 고민된다. 나 진짜 월정액충인데 나도 이거는 혹하네. 이거는 강철의 축복. 아, 성공 확률이 이십 퍼센트 올라가. 마사상자 솔직히 요즘 많이 뿌리거든요. 어, 이거, 이거는 굳이 필요한가? 이거 투 플러스 원 해도 이거는, 이거는 별로 같은, 이거는 별로 같아요. 이거는 뭐야? 변환석, 근원상 선택상자. 이것도, <laughs> 이것도 변환석 선택상자 소-, 솔직히 게임 조금만 열심히 하면 금방 얻을 수 있거든요. 이거를 왜 삼만 삼천 원씩이나 저기 해서 파는지 잘 모르겠네. 그냥 한 만 천 원에 팔아도 될 것 같은데. 왜 만 천 원이면은 그래도 좀 괜찮겠다 하고 살, 살 것 같은데 이거를 삼만 삼천 원이나 팔아야 하나? 음, 이것도 솔직히 비-, 비추네요. 이게 제일 좋은 거지? 아, 오만 오천 원. 음, 이거 좋다. 이거는, <laughs> 어, 이거는, 이거는 솔직히 이왕 안 사기가 힘들 정도인데, 어, 이건 거르기가 힘들어 보인다. 그러니까 이거, 이거는 인지 잡힌 수준이야. 그냥 에픽세븐 하는 유저면은. 어, 십만 원에 단지 세 개지 그러면은. 와, 가성비 너무 좋은데. 저는 이게 제일 좋아 보여요. 이게 제일 좋아 보이고, 아, 일단, 일단 나머지도 좀 보고 얘기해야겠다. 어린 세나 맞춤 장비 패키지, 이건 뭐야? 아, 이런 거 게임 조금만 하면은 금방 얻을 수 있어요. 어, 이런 거 굳이 안 사셔도 됩니다. 이런 거 필요 없고. 오만 오천 원도 솔직히 돈 아깝다. 이거는 보건교사 유랍 패키지 만 천 원. 여물 열 개.
무료 성약 소환. 이것도 필요 없잖아. 아니 이런 무료 성약 소환 이런 거 진짜 쓸모없는 게 나오는 게 랜덤이잖아. <laughs> 뭐가 나올지 어떻게 알고. 그냥 도감 진짜 없는 사람은 괜찮은데 도감 구십 퍼센트 넘어가는 사람은 솔직히 이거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. 내가 봤을 때는. 그 낮은 확률을 뚫고 메타 캐릭터가 나와서 기가기를 한다, 뭐 뉴를 먹는다? 너무 힘들어. 심지어 이거 한 종도 안 나오는 건데. 어, 오백 개. 이거 이, 다 오법, 월광 오법이네요. 월광 오법에 어, 이건 선택해서 네, 사 뽑 가능하고. 이것도 솔직히 <laughs> 이거 오만 오천 원이면은 그냥 오만 원 더 내서 저기 어디 있지? 신비급 늘 파는 거 있잖아요. 어디 있지 않나? 신비 패키지 어딨냐? 예, 차라리 이거 십만 원짜리 이걸 사던가 아니면은 그냥 아 그래 이거 보 차라리 이건 이거보단 그래도 과금 효율 낮긴 하다. 아무튼 이것도 비추입니다. 이거 월광소환 이런 거 저는 이런 거에서 자기가 원하는 게 나온다는 생각 절대 안 하거든요. 음, 그래서 아무튼 최종적으로는 제일 살만한 거는 이거랑 이거 같아요. 이거 두 개 거르는 거는 거의 깨, 야 이거 두 개, 아 근데 이거 두 개 사면은 이십만 원이구나. 아 근데 인지 너무 센데. 그 피씨 할인 받으면은 한 십팔만 원이면 되나? 십칠만 원? 아닌가? 십팔만 원? 십팔만 원이라 해봐야 아니구나. 거, 그래도 거의 한 이십 하겠다. 그죠?